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드뷰입니다. 자, 오늘 공룡 메카드, 요즘 공룡 메카드 진짜 엄청난 엄청난 추세로 엄청 올리고 있는데, 아, 예, 좀 지루한, <laughs> 예. 오늘은 자, 지난번에 옵탈모, 바로 이 어디 옵탈모가 이제 바다 생물이잖아요. 바다 공룡. 이번에도 바다 공룡이 납시였습니다. 바로 플레시오사우루스라고 하는 공룡을 모티브로 만든 플레시오입니다. 플레시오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레드 속성이고요. 플레시오 같은 경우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죠? 목이 좀 엄청 깁니다. 네, 약간 바다인데 엄청나죠? 네, 플레시오, 예. 솔직히 공룡을 좋아하긴 좋아하는 편인데 공룡의 특징까지는 정확하게, 솔직히 플레시오사우루스도 공룡 메카드 알면서부터 알게 된 공룡이다 보니까, 예. 아, 조사를 좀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접는 방법! 꼬리를 넣고 이렇게 목을 뒤로 젖혀서 머리도 앞으로 젖히면 이게 예, 끝입니다. 뭐 지느러미? 지느러미라고 할까요? 이것도 접고. 네. 자, 오늘 티톤으로 해볼까? 티톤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잠깐만, 이거 자, 이거 넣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오케이, 넣었다. 자, 한번 해보죠. 플래시오 변신. 어이, 어이. 변신. 어이, 뒤로 날아갔습니다, 여러분. 자, 좀 더 정확하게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이거 제대로 안 보여준 거, 저에게는 아무래도 리뷰의 첫 걸음이다 보니까 리뷰가 좀 서툰 게 좀 있는데, 예, 좀 양해 하면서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플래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너무 재수가 없었나 말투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골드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똑같은 말 계속해. 네, 그럼 이번 영상 끝.